안녕하십니까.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주제별 사주 분석, 오늘은 목기운 강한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목화토금수 오행이라는 것은 사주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 중에서 목기운은 항상 처음을 나타냅니다. 계절에서도 첫 번째 계절인 봄을 나타내고요. 인간의 성장 단계에서도 유아기, 어린이, 청소년 시절을 나타냅니다. 하루로 봤을 때에는 아침에 해당이 되겠죠. 처음을 나타내니까 성격은 진취적이고 활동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사람의 신체에서 오장육부에서는 간을 나타내고, 그리고 얼굴에서는 눈을 나타내요. 제가 예전에 사주 강의할 때 눈을 나타내는 한자가 눈목자잖아요. 그래서 목기운이 눈을 나타낸다, 이렇게 외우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근육과 신경계 질환을 나타냅니다. 목기운이 강한 사람의 특징을 볼 때는 여러분들이 어린이, 청소년을 생각하시면 돼요. 애들은 가만히 앉아있질 않잖아요. 어른들과 달리 막 움직이고 장난치고 돌아다니고 이런단 말이에요. 장점을 보면 일단 추진력은 있다고 봐야죠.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움직입니다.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순수하잖아요. 정의감이 넘치죠. 그리고 고집, 고집도 셉니다. 따라서 긍정적인 면을 봤을 때에는 도전적이고 변화를 추구한다고 볼 수 있죠. 그런데 이것을 부정적인 면을 봤을 때 어린아이들은 이성적이진 않죠. 충동적이죠. 분노 조절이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직업을 봤을 때에는 창조적인 거, 그런 직업이 좋다고 볼 수 있고요. 왜냐하면 처음을 나타내니까 처음에는 뭘 만들어야 되잖아요. 그리고 목기운 자체가 학문과 관련이 있습니다. 어린이 청소년 시절을 나타내니까 그 시기가 공부하는 시기잖아요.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내가 그 배운 걸 갖고 사회에 나가서 써먹는 거잖아요. 따라서 이것이 학문과 교육을 상징하고 활달하니까 뭐 노래 부르고 춤추고 이런 걸 좋아하죠. 그리고 목기운 강한 사람들이 순수하죠. 어린아이들은 순수하고 정의감이 넘친단 말이에요. 이런 성향이 강한 분들이 정치에 참여한다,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나무 관련 분야라고 했는데, 예를 들어서 수목원을 운영한다든가 아니면 꽃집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나무와 관련된 일을 하겠다. 그것도 목기운 강한 사람에게는 어느 정도 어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시는 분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탤런트 문근영 씨인데요. 이분이 최근에 희귀병에 걸렸었답니다. 그래서 투병하느라고 살도 많이 찌고 그랬는데 지금은 완치됐다고 해요. 문근영 씨의 사주를 보면 삼 주 안에만 목기운이 네 개나 됩니다.
그래서 이 경우에는 지금 건강상 봤을 때 이 목기운이라는 것이 근육하고 신경계 질환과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 문근영 씨가 겪은 이 희귀병도 그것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사주의 목기운이 좀 부정적으로 나타난 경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목기운이 강할 때 나타나는 문제점은 제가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좀 성급하고 충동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어린아이들이 나타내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장육부에서 간을 나타내고 신경계 질환을 나타내고 눈을 나타내니까 이런 쪽의 장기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겠죠. 그리고 대인관계에서 독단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린아이들이 타협을 잘 안 하잖아요. 어른들처럼 참을성이 있다든가 이성적으로 상대방을 대한다든가 이런 것이 좀 약하고 충동적이고 감성적이죠. 목기운의 개운법에 대해서 운동과 인간관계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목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운동을 할 때 너무 심한 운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어린아이들은 정확하게 판단하는 능력이 떨어져요. 따라서 운동을 할 때에도 목기운 강한 분들이 의욕이 앞서니까 자신의 현재 상태보다 좀 심하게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목기운 강한 분들은 스트레칭에서부터 요가, 검도, 산행 이런 것을 추천해 드릴 수 있는데요. 운동 자체가 마음 수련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요가라든가 검도라든가 이런 것은 명상과 관련이 있어요. 검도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련 다 한 다음에 묵상을 합니다. 그리고 산행이라는 것도 물론 힘들면 힘든 운동이지만 오랫동안 산을 오르면서 그 사람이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이것도 마음 수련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목기운과 관련된 거니까 내가 산책을 한다든가 정원 가꾸기를 한다든가 이런 것은 목기운하고 관련이 깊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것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은 진중한 마음 자세 만들기라고 볼 수 있죠. 목기운이라는 것은 어린아이를 나타낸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것이 충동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따라서 내가 목기운이 강하니까 뭐 산에 가야지, 아니면 녹색 옷을 입어야지, 이런 단순한 생각보다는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을 바꿔서 나의 행동이 변하도록 만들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인간관계는 수기운 사람과 어울리기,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사주학적으로 볼 때는 목기운 강한 사람이 수기운 강한 사람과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죠. 오행의 상생, 상극 관계에서 수기운이 목기운을 생합니다.
나무에다가 물을 주잖아요. 따라서 수생목이라고 하는데, 목기운 강한 사람은 나를 생해주는 사람이 수기운이니까 수기운 강한 사람이 잘 어울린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따라서 이 목기운이라는 것은 성장의 에너지예요. 그래서 이것이 과하면 스트레스지만 조절하면 삶에 큰 도움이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목기운 강한 사람들이 성공한 경우는 아주 많이 있는데요. 이분은 비티에스 멤버인 제이홉 씨입니다. 삼 주 중에 목기운이 세 개나 있거든요. 이분처럼 목화가 강한 분들, 이런 분들은 표정이 밝다고 봐야죠. 명랑하다고 봐야 됩니다. 제이홉 씨가 비티에스 멤버 중에서 분위기 메이커라고 해요. 표정이 밝고 명랑해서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제이홉 씨 입장에서는 목기운이 순기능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반인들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이 갑자년 을해월 갑자일 병인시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데요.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 목기운이 네 개나 됩니다. 이분의 특징을 보면 회사를 스무 번도 더 옮겼어요. 십 년도 안 되는 시기에 회사를 스무 번도 더 옮겼으니까, 그렇다면 일 년에 두 번 이상을 옮겼다는 얘기잖아요. 그거는 문제가 많이 있죠. 그러면 이 행동 자체가 어때요? 애들 같죠. 꾹 참으면서 오랫동안 다니든가, 아니면 차라리 나하고 직장생활은 안 맞는, 안 맞는가 보다 하고 자영업을 하든가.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은데 이분은 스무 번도 더 옮겼다는 것이 우리가 봤을 때는 좀 납득이 가지 않는다. 즉, 이 목기운이 부정적으로 나타난 경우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성공한 씨이오예요. 삼십오 년 지기 친구가 이제 신청을 하셨는데 사주팔자 여덟 글자 중에 네 글자가 목기운이고요. 경제적으로나 여러모로 친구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. 어때요? 의리가 있죠. 이 의리가 바로 목기운에서 나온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목기운 강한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